임인년 하반기의 운세의 흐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고, 제가 조금 더 보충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인년의 임자월이라는 건 있잖아요. 보세요. 임인은 얘는 인오술로 가려고 하는 화의 방향성을 가진 글자가 되고, 그게 무신월에 한번 무산이 됐다고 했죠. 계획이 수정이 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화의 방향에서 수의 방향으로 바뀐 거예요. 인오술로 가고자 했던 임인이 무신월을 기점으로 이 수의 방향으로 갈아탔다고. 다들 각자 뭐 다 사연이 있으시겠죠. 자, 그래서 무신월이 중요한 방향 전환점이 되는데, 임자월은 있잖아요. 천간에 똑같이 임수로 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착각하고 오해하고 실망할 수가 있어요. 왜냐? 이 임인을 생각하고 있거든. 이 임인은 인오술로 화로 간다고 그랬잖아요. 이제 그 모습을 기대한단 말이에요. 자, 임자월에 임수가 또 나타났어요. 천간으로만 보자면 똑같잖아요. 같은 임수인 것 같이 보이지만 같은 사람일 수도 있는데, 이거 방향성이 완전 그 전과 다르다는 거죠. 천간에 같은 글자로 오기 때문에 동상이몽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동상이몽. 예전 생각해가지고 기대를 했지만 신자진의 자수라고요. 그러니까 서로가 실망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사실 무신월에 시작했던 일은 계묘년 4월 병진월에나 결과로 드러날 수 있게 되는데, 그것도 쉽진 않죠. 계묘년이기 때문에 이 병화가 구름에 쌓인 듯이 나온다는 거예요. 임인년의 인오술로 10월 달에 마무리됐던 게 하나가 있고, 이제 무신월에 계획에 차질이 생긴 거잖아요. 그래서 수정했던 그 결과는 4월 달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 결과가 조금은 부실할 수 있다. 사주 내에 구름을 거쳐줄 수 있는 글자가 있으면 다르겠죠. 무토 같은 게 있어야겠죠. 제가 지금 설명하고 있으면서도 <laughs> 제대로 설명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수생목은 수생목이에요. 그 지지로만 보자면 그냥 수생목의 관계인 것 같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있잖아요. 이게 방향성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 정말 착각할 수가 있다. 방향성이 완전 다른 것이기 때문에. 특히 인간관계에 있어서 이 임수에 해당되는 육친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게 뭐 한 명일 수도 있고 다수일 수도 있는데 그 전하고는 너무 다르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착각하는 거예요. 정말 착각하는 거야. 그거를 일간별로 이제 나눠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악몽 <laughs> 제가 유튜브 올린 걸 봤더니 너무 무시무시하게 올렸더라고. 왜 설명드렸던 걸 좀 연장해서 설명드리자면, 임인은 멀리 보는 거잖아요. 한 단계 더 생각을 한 거예요. 만약에 연인이라고 한다면 그냥 연애만 할 게 아니라 결혼까지 가자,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왔을 수 있는데, 무신월을 기점으로 해서 그게 끊긴 거예요. 임자월에는 그냥 지금 현실이 이러니까 그냥 연애만 하자 이렇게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착각할 수가 있다고. 일단은 천간에 이렇게 수가 강하다는 건 이제 염세주의에 일단은 빠지게 되는 거죠. 아, 이 처지에 무슨 결혼이냐라든지. 근데 이 자수는 자수가 이렇게 모여있으면 또 이게 애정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애정적으로는 나쁜 게 아니, 그냥 당장 지금 현실만 보자 이거지. 그리고 임수가 이렇게 어둡고 은폐되고 좀 비밀스러운 곳으로 사람들이 <laughs> 몰릴 수가 있거든. 하룻밤 애정사로 끝나버릴 수도 있고. 그래서 크리스마스 악몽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라 좀 일장춘몽이 될 수가 있다. 그리고 그냥 뿌린 대로 거둔다라는 게 뭐 너무 당연한 얘기잖아요. 내가 해왔던 것만큼 보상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고. 지금까지 억압되어 있던 것에 대한 보상을 얻으려고 했다가는 크게 실망할 거다. 지금 당장 현실만 보는 거예요. 자, 그럼 갑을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갑을목 같은 경우는 이게 뭐 일간에도 해당되고요. 일간이 아니더라도 자기 사주 내에 갑목과 을목이 어떻게 작용이 되는지 월로 따지자면 뭐 인월, 묘월, 진월 정도까지 되겠죠. 자, 일단 수생목이라는 거는 기초 작업이라고 했어요. 연애로 따지면 썸 단계죠. 썸. 그리고 뭐 회사라고 따진다면 취업할 수 있는, 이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단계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제가 유신헌법에 대해서 자꾸 예로 설명을 드린 게 뭐냐면 불공정한 계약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동상이몽이잖아. 그러니까 회사 입장하고 신입사원 입장하고 너무 다른 거야. 회사 입장에서는 미래까지 같이 갈 인재를 뽑으려고 한 건데, 그 면접 보는 당사자는 그냥 지금 당장 급해서 들어온 거야. 지금 당장 알바하려고 들어왔는데 그 면접관은 뭔가 굉장히 뭐 오래 뭐 그럴 것 같이 충성할 것을 기대하고서 뽑을 수도 있잖아요. 이게 반대로 바뀔 수도 있고. 근데 이제 갑을목 입장에서는 이 식상의 제한을 갖게 된단 말이에요. 그냥 수생목으로 그냥 계속 밥만 먹여주는 거잖아. 수생목으로. 그러니까 갑을목의 크기에는 성장의 한계를 갖게 된다. 이게 좀 극단적으로 얘기하면은 발목 잡힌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식상으로 뭔가 표현하고 싶어도, 그러니까 식상으로 펼치려 했으나 <laughs> 잔소리만 듣다 온다. 이건 그냥 예시로 든 거예요. 원래는 수생목에서 목생화까지 식상으로 뭐 펼치려 했으나 자월에는 한참 얘기하다 보니까 내가 잔소리 듣고 있네. 그리고 이제 인성이 강해지면 관설이 될 수 있는데, 이러면 자기 합리화가 문제죠. 자기 <laughs> 합리화. 목일간 입장에서 인성이 이렇게 많아진다는 건 그냥 뭐 간단히 전문 용어로 심숭생숭, 그냥 심숭생숭해진다 마음이. 내가 제일 세상에서 억울한 것 같고, 이게 12운성으로 보자면 갑목은 목욕지, 을목은 또 병지에 놓이기 때문에 그냥 좀 목욕은 뭐예요? 어린애 같은 마음이고 병지는 그냥 힘든 거잖아요. 이게 좀 역마성이 되기도 하고, 을목 같은 경우는 어디 멀리 여행을 가거나 좀 떠나게 되는 것이 되거든요. 그리고 오해하는 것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지만 만약에 갑을목일간이 댄스 동호회를 만약에 들어갔다고 쳐봐요. 식상을 펼치려고 댄스 동호회를 들어갔는데 막상 들어가서 보니까 이론 수업이 너무 많은 거야. 이론 수업이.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원래는 목적은 식상이었는데 막상 들어가서 보니까 뭐 댄스의 뭐 역사, 이론 뭐 이런 거를 배우는 거지. 근데 이게 연애운으로는 목일간이 괜찮을 수 있어요. 지금 다른 일간들에 비해서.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를 똑같이 해도 갑을목 입장에서는 좀 더 수용적으로 받아들이고 참으려고 하니까, 이 반대로 금일간 입장이라면 안 꼽게 들리겠죠. 똑같은 얘기를 해도 그렇게 다르다니까요. 특별히 유의해야 되는 거는 이제 목이 재성일 때, 관일 때 이게 일간별로 다를 거 아니에요. 근데 가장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수가 많으면은 이 갑을목이 뭔가 강해질 것 같지만 이게 부목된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부목이 되는 바람에 오히려 쓰러질 수가 있다. 저는 토일간이니까 뭐겠어요. 관이, 내 가오가 <laughs> 제가 좀 스타일을 이렇게 바꿔봤는데 그거 뭐냐 하면 이제 그럴 수 있죠. 이게 만약에 재성에 해당된다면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화관을 꺼트리고 근거지를 이탈할 수가 있거든. 그러면 직장에서 그만두는 거죠. 그럴 가능성이 있고, 토일간 같은 경우도 재극인에서 무너질 수 있다. 제가 지난번 영상 올린 거 보고서 내가 좀 심하게 말을 했나 싶은 생각, 사이비 교주같이 괜히 겁준 것 같이, 원래 그러지 않는데 재극인을 너무 심하게 하다 보니까 관이 무너진다고. 그럼 화일간이라면 뭐겠어요? 자, 화일간 볼게요. 화일간 같으면은 수생목 해가지고 이걸 비겁으로 목생화로 나의 세력을 만들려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임자월의 임수는 얘네는 뭐야? 그냥 관이잖아요. 관노릇하는 거잖아요. 나를 반대로 억압하는 존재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수생목, 목생화, 인오술로 내 세력을 만들려고 했던 이제 화일간 같으면은 이렇게 내가 정성을 쏟았는데 그냥 관노릇하는 거야. 오히려 나를 억압하는 존재로 이렇게 될 수가 있죠. 이게 만약에 여자분이라면 뭐겠어요? 무신월 이전까지만 해도 남자가 왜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게 그거 아니에요? 언제나 네 편이야 이렇게 말해주는 남자 좋아하잖아요. 그랬던 남자란 말이에요. 임인이 정인을 갖고 있는 데다가 인오술로 정말 아, 너 편이야, 뭐 너 원하는 대로 해 라는 식으로 지지해주던 관이었는데 이 무신월을 기점으로 바뀌었다고. 그냥 관노릇만 한다는 거예요.
이게 직장이라면 어떻겠어요? 이게 비겁화된다고 해서 나쁜 게 아니거든요. 비겁삼합이 되면은 내 편 들어주는 사람이에요. 이제 그랬던 사람들이 이제는 직장 상사 같이 구는 거잖아요. 그래서 수가 이렇게 화를 보면은 화를 잡아 당겨요. 나를 작게 만들어 놓는 관, 잡아 놓는 관. 그러다 보니까 중압감 같은 것을 많이 느끼실 수가 있고, 그리고 12운성으로 또 봐도 절지 태지에 해당되기 때문에 느낌이 좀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좀 내려놔야죠. 아무래도. 이거 타로 카드의 그림을 예시로, 이 관이라는 건 아무래도 명예잖아요. 명예. 여기 왕을 보면은 칼이 부러져 있는 거예요. 칼이 부러져 있지만 당당하게 서 있는 모습이거든요. 용감히 싸웠다. <laughs> 한마디로 용감히 싸웠다. 대신에 내 명예는 지키겠다. 내가 구차해지지 않겠다. 비굴해지지 않겠다. 뭐 이런 카드예요. 그리고 그 옆에 카드는 이건 뭐 이별과 관련된 건데, 그래서 이별이 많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렇게 임인으로 뭔가 계속 남아있어서 든든하게 지원을 해줄 것 같았던 임인이었는데, 이제 임자로 오게 되면은 이제 화 입장에서는 불편하죠. 불편할 수밖에 없지. 그리고 절지가 된다는 건 뭐냐면, 이건 이별하는 장면이거든요. 그러니까 여자가 잠을 자고 있는 사이에 이 남자가 전쟁을 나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자가 잠을 자고 있는 사이에 그 침대 맡에 꽃 한 송이를 이렇게 두고서 떠나는 그런 장면의 카드입니다. 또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뭐 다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다 그렇겠습니까? 그렇다는 거 이해를 해두시고, 제가 뭐 설명을 드리면서 솔루션까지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왜냐면 다 사주가 다르다 보니까, 사주도 다르고 상황도 다르다 보니까 그냥 그렇다는 것만 말씀드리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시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너무 걱정하면은 제가 말하기가 너무 어려워지거든요. 이것저것 생각하다 보면은. 그러니까 들으시면서 아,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주의를 해야겠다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에 무기토를 보겠습니다. 이제 무기토 같은 경우는 수생목 해가지고 목생화까지 관인으로 인성까지 가려고 했던 거니까, 만약에 이게 연인이라고 한다면 결혼까지도 생각할 수 있는 것이 되죠. 무기토 일간 남자라면은 수생목해서 목생화까지 해서 도장 찍겠다. 재생관에서 관생인으로 도장까지 찍으려고 했는데, 자, 이 임자는 뭐예요? 그냥 재성으로 <laughs> 남는, 나 그냥 재성으로 남을래. 나 그냥 재성으로 남을래. 결혼은 무슨 결혼이야. 결혼까지 생각했으나 그냥 싱글로 남던지. 여기서 마찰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동상이몽이란 게 여기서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무기토 역시 마찬가지로 절지태지가 되기 때문에 이 12운성에서 절지태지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 내 뜻대로 관철시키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 아무리 토가 강한 명이라고 해도 그냥 그 대세의 흐름에 따라갈 수밖에 없어. 예를 들어서 커플 얘기도 했지만 그냥 무작정 따라오라고 할 수 없잖아요. 현실을 받아들여야지. 비유 맞춰줘야지. 그러니까 하자는 대로 좀 해줘야 된다. 하자는 대로. 그리고 만약에 사업이나 뭐 계약을 한다고 한다면 수생목, 목생화까지 멀리 보고 하는 것이 되잖아요. 근데 이건 아니라고요. 건바이 건이 되지. 건바이 건. 나중에 어떻게 해가지고 이게 아니에요. 근데 천간을 먼저 사람들이 느끼거든요. 천간의 글자를 느끼기 때문에 같은 글자로 이렇게 오면은 헷갈려요. 이게 같은 사람일 수도 있다고 그랬잖아요. 내 의도와는 반대로 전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칫 잘못하면은 뒤통수 맞을 수 있다는 것도 이런 거예요. 나는 여기까지 생각을 했는데, 나는 이렇게까지 생각했는데 임자월의 임수는 그런 게 아니죠. 그래서 여기 말씀드린 거예요. 계묘년 4월 되면, 계묘년 4월 정도 되면 똑같이 병화가 뜨잖아요. 신자진 해가지고 병진월 병화 뜨고 임인년에 이 임목 병화가 다시 완성이 되는 때가 계묘년 병진월이에요. 서로 오해했던 게 합의점을 좀 찾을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 신자진 운동의 종착지가 병진월이고, 근데 천간의 계수 때문에 약간의 구름에 가린 듯이 보일락말락 하는 거죠. 보일락말락 하는 건데 이걸 좀 쉽게 설명드릴 수 있으면 좋겠는데 이게 자기 사연에 한번 잘 끼워 맞춰가지고 생각을 해보시라고. 8월에 계획이 수정이 됐어. 틀어졌어. 근데 결론은 벗긴검이라고 사실은 병화가 목적이었는데 임자월까지만 해도 되게 막막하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내년 4월 정도 되면은 서로 오해를 풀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지 않을까. 그게 뭐 인간관계일 수도 있고 사업일 수도 있고 하다는 거예요. 임인년의 목표 했던 게 좌절이 됐다면 지금 뭐 임자월이 왔다고 해서 끝은 아니다. 그러니까 적절하게 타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한 달이 돼요. 어떻게 타협하느냐. 근데 서로 오해하고 실망하고 그냥 거기서 끝내버린다면 진짜 끝이지만 그래도 저 병진월까지는 가봐야 안다는 거예요. 병진월까지는 가야 아는 거다. 그리고 제가 요즘에 상담하다 보면 많이 느끼는 게 이 서로가 오해하고 있다는 거는 뻔히 알아요. 저쪽 상대방도 오해하고 있고 나도 오해하고 있다는 건 뻔히 아는데 보면은 그걸 굳이 해명하려고 하질 않아. 다들 그냥 오해해서 그냥 멈춰버리는 거 있죠. 뻔히 오해하고 있다는 건 뻔히 알지만 그걸 굳이 해명하려고 들지 않는다. 지금 현재로서는.
했던 말 하고 또 하고 반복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자, 이 타로 카드 그림을 보면 이 앞에 카드가 정략결혼이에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카드는 이 한 여성이 둘러싸이잖아요. 그리고 뭔가 인기가 되게 많은 듯한 모습. 이거 너무 상반된 거거든요. 프리하게 연애나 할란다, 아니면 그냥 나는 그냥 일당이나 뜰련다, 노가다나 하련다, 뭐 그런 마음과 섞여 있다는 거예요. 이게 화까지 가느냐, 이 화까지 간다는 건 공식적으로 뭐 이렇게 커플이 되는 거지만 지금 임자월에 나타나는 모습은 그냥 생각이 없어 보일 수 있어. 그냥 아이, 거기까지 갈 수 있겠어 우리가, 뭐 이런 식으로. 만약에 뭐 알바를 하더라도, 알바도 직장은 직장이에요. 근데 그냥 일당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일당 머리로 그냥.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라는 거죠. 거기서 끝은 아닌데 임자월에는 염세주의적인 생각이 강해질 수가 있다. 경신금 같은 경우는 이거는 그 임수의 속도를 굉장히 빠르게 만들어 버려요. 이게 임수가 천천히 흘러가는 물이라면 경신금이 개입이 되면 급격하게 변화가 일어납니다. 급격하게. 그러니까 식상을 쓰는 거잖아요. 안 그래도 물 흘러가고 있는데 거기다가 이렇게 펌프 돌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더 빨라진다고. 일이 많을 수 있겠죠. 일을 해도 해도 끝이 없을 수가 있겠죠. 일이 많은 것이기도 하고. 자, 이렇게 식상이 많아지게 되면 일간이 설기가 되죠. 그래서 일간의 힘이 너무 빠진다. 이게 만약에 관이다. 목일간이라면 경금, 신금이 관이잖아요. 그럼 관설이 되는 거예요. 관이 설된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예요. 관설의 문제, 자기 합리화, 억울 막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토일간이라면 이게 식상이 되잖아요. 건강이 좀 무리수가 따른다. 금일간이라면 재생관까지 못 가고 그냥 생재만 한다는 거예요. 생재만. 이게 재생관까지 간다는 거는 좀 먼 미래까지 생각을 한다는 건데, 그게 아니라 그냥 프리하게 일당 뛰겠다. 그냥 프리하게 일당 뛰겠다. 그리고 경금일간하고 신금일간이 신해월부터 가장 많이 보여지는 현상이 관을 다 털고 가는 거예요. 관을 다 털고 가. 직장을 그만두게 되거나 아니면 뭐 남자친구랑 헤어지거나 신랑하고 뭐 트러블이 생기거나, 그러니까 관을 깨고 가는 거거든요. 관을 다 털고 가더라. 관 털면 좋죠, 그냥. 지금 사실 심각한 분들이 많아요. 제가 이렇게 말씀은 드리지만 경신금 일간 분들 중에 이렇게 이 관을 한번 세운다는 게 얼마나 힘든 건데, 상관 생재해서 재생관까지 해가지고 관을 만든다는 게 이게 정말 어려운 건데, 이게 너무 극단적인 게 있잖아요. 병오월까지는 좋았단 말이야. 근데 무신월을 기점으로 해서 이게 확 바뀌어버린 거잖아요. 뭔가 잘 됐 하다가 계획대로 뭔가 진행이 되는 듯 하다가 확 꺾여버린 거예요. 그러면 더 상실감이 더 클 수 있죠. 그러다가 신해월에 그 남아있던 불씨마저 꺼져버렸단 말이에요. 지금까지 내 해왔던 엄청난 노력이거든요. 이게 한 단계 더 나가는 게 엄청 힘든 거란 말이에요. 만약에 요리를 하시는 분이다. 그럼 요리만 한 게 아니라 내 가게까지 차리려고 했던 것이 돼요. 한 단계 더 나아간다는 게 그게 어마어마하게 힘든 거거든요. 근데 무신월에 인성이 개입이 갑자기 돼버리니까, 그것도 누구 인성이에요? 비겁의 인성이란 말이에요. 비겁이 이래라 저래라 하는 바람에 기존에 갖고 있던 계획에 수정이 생겼고, 뭐 그런 미련, 후회, 그런 게 많이 남을 수가 있죠. 근데 신해월을 기점으로 해서 이 화를 모두 다 꺼버렸다. 모두 꺼버리고 진짜 지금 현재만 있는 거죠. 지금 현재. 근데 진월을 자꾸 말씀드리는 거예요. 병화가 꺼진 것 같겠지만 남았다. 12월에 한 번 더 충돌은 할 거예요. 근데 이게 운이라는 게 있잖아요. 병진월 그 해는 한 번 지고 다시 또 뜬다고. 그때 해월이니까 그때 졌지만 다시 떠오른다고요. 계축월 지나고 입춘 지나서 병화는 다시 떠오를 거고, 이제 병진월 되면은 또 세상의 모습을 보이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지금 당장은 앞이 막막하고 보이지 않겠지만 너무 지금 무리하지 마시고, 지금 힘을 너무 많이 빼지 마시고, 설사 사업을 접고 노가다를 뛰시는 분도 계시고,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이 그냥 뭐 가볍게 드리는 말씀 같아도 다 아픈 사연이 들어있는 거라서 그냥 듣기가 불편하신 분도 계실 것 같긴 한데, 저도 이제 가볍게 말씀드리고 있는 건 아니라는 거, 저 역시 이제 똑같이 겪으면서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좀 안 좋은 그 얘기도 많이 듣게 되고, 정말 좀 도와주고 싶지만 도움이 될 수 없는 상황에 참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경신금이 지금 힘든 상황이다. 근데 용기 잃지 마셔라. 모든 건 순환이 된다. 좀 후회도 되고 뭐 그럴 수는 있지만, 이게 꼭 경신금 일간만 말하는 건 아니에요. 토일간이라면 뭐겠어요. 아, 내가 왜 그때 그런 말을 했을까? 이 식상에 대한 후회를 할 거고, 목일간이라면 이제 관에 대한 아쉬움이죠. 수일간이라면 인성에 대한 아쉬움이고, 그때 왜 그 얘기를 들었지? 여러 가지 뭐 다양한 사연들이 있을 거고, 근데 경신금 일간 입장에서는 지금 이렇게 화를 꺼트리고 그냥 수생목 한다는 게 정말 기초 단계로 이제 접어든 거거든요. 기초 단계로 다시 들어간 거라서 그 심리적으로 너무 극단적으로 될 수 있다 이거죠. 심리적으로 극단적인 감정 충돌, 인오술과 신자진의 사주와 이렇게 합쳐놓고 보면요, 이게 정면으로 충돌할 때가 있어요. 이제 그럴 때 감정 조절을 잘 하셔야겠죠. 모쪼록 감정 조절을 잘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자, 그러면 임계수 볼게요. 임계수.
이건 이제 임수 입장에서는 비견이었는데 알고 보니 겁재다라는 거고, 계수일간 입장에서는 겁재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비견이다. 남자 수일간이라고 한다면 수생목 해가지고 목생화까지 가려고 했잖아요. 이게 만약에 연애로 비유하자면, 그러니까 친구에서 여친으로까지 가려고 했는데 그냥 썸에서 그친 거예요. 확까지 보질 못해서 그냥 친구로 남기로 하다, 아니면 썸을 타다가 아 그냥 썸에서 그치기로 하다, 사귀던 사람이었는데 아 그냥 우리 친구로 남기로 하자, 비겁으로 남는다는 게 그렇거든요. 이 임자는 생각이 다르다고 했잖아요. 의견이 다르다는 걸 알고서 그래 같이 협업을 한다든지 동업을 한다든지, 천간지지로 이렇게 음양이 다르다는 게 정말 많은 착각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어요. 음양이 다르게 나오면 정말 오해하기 쉽거든요. 착각하기 쉬운데 이제 실망을 안 하려면 기대를 안 하는 게 사실은 최고긴 하죠. 그리고 대화로 뭔가 풀어보려고 해도 이게 그런 게 잘 될 것 같으면 이렇게 안 보겠죠. 나는 아무리 진심으로 얘기했어도 상대방이 오해할 수도 있고 의사 전달이 잘 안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그냥 이거는 각자가 알고 계시는 게 더 좋으실 거다라는 거. 지금 제가 조금 더 오래 얘기하고 또 어떤 일간은 또 적게 얘기하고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어느 정도 이제 십성이나 이런 게 익숙해지잖아요. 그럼 이걸 다 돌려서 생각할 수 있어요. 지금 임계수라고 해서 임계수 일간만 듣는 게 아니라 토일간이라면 내 재성과 관련해가지고 이걸 볼 수도 있다고. 자기 사주에서 이 경신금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보셔야 된다는 거고, 사실은 이렇게 대입하기가 쉬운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어려울 수도 있는데, 제가 이렇게 댓글 이렇게 읽다 보면은 실력들이 너무 다 뛰어나셔가지고, 자 어쨌든 주의하셔야 될 건 이거 방향성이 다르다는 거. 잘 나가다가 갑자기 부딪히는 거예요. 하는 거 같다가 뭐가 확 부딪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것들 좀 주의하시고, 일단 임수가 이게 맛으로 따지면 이게 짠맛이거든. 짠맛. 아, 이게 눈물 같아 나는. 그래서 제가 뭐 마음에 요동치는 파도라고 제가 설명을 드린 것도 울어야 끝나지 않을까. 꼭 사람 울려야 끝나는 거 있잖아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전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쪼록 도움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내용 궁금하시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